네, 감사합니다. 네. 네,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떻게 들으셨을지. 네, 클래식 중간에 예, 재즈가 나왔고요. 어, 월광을 하면서 무슨 리듬이라고 해야 됩니까? 월광 중간에 나왔던 리듬을 탱고요?
태, 탱고. 네네네.
아, 탱고 리듬.
네네, 탱고로 했습니다.
왜 월광을 하는데 중간에 탱고 리듬으로 바꾸신 거예요?
왜요?
예. 월광 탱고? <laughs> 달밤의 탱고 뭐 이런 겁니까?
아, 사실 아코디언이 들어가니까 왠지 탱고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탱고로?
네, 네.
네, 좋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어, 클래식 곡을 두 곡을 연주를 해드렸고 중간에 이제 재즈가 들어왔었어요. 이 두 곡은 이제 재즈 곡을 저희가 이제 연주를 하는데 성우 씨 연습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어려움이라는 건 그 클래식이랑 재즈랑 좀 다른 부분들이 있거든요. 클래식은 이제 악보 그대로 한다고 하면 이제 재즈 하시는 선생님들은 약간 코드 위주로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디가 분명히 다르게 좀 그려져 있는데 하고 뭐 그런 어려움. 네,
그러니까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고 그런 다름의 어려움이 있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여, 저희가 일단 뭔가 좀 이렇게 즉흥적으로 하다 보니까 리허설 때마다 바뀌어요. 멜로디도 바뀌고 뭔가 리듬도 더 들어오는 것 같고 선율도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뭔가 또 이 잼이라고 하죠. 즉흥이 들어가더라고요. 하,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박자를 막 세고 있었는데, 자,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굉장한 하모니를 또 여러분들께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주빈 씨가 준비한 씨디가 있죠.
아, 네.
네.
어, 네. 아, 네, 네.
잠시만요.
사실
여기 뭐 팬분들이 오셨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죠, 뭐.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사실 저희 순서 때 제가 어, 이렇게 이벤트처럼 드리려고 했었어요. 네. 그랬는데 어, 사실 제가 오늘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곡 순서를 잘못 정했어요, 제가.
네. 네.
네. 원래는 뭐 첫 곡으로는 마지막 곡을 했었어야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곡을 제가 샹젤리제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잘못 써냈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서 약간 엉키면서 제가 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요.
네. 씨디를?
네, 씨디를 드릴 수 있는 타이밍을요.
네, 그렇군요.
네.
씨디, 컴팩트 디스크. 그죠? 네. 어떤 분께 드리면 좋겠습니까?
혹시 오늘 생일이신 분?
생일 가까워요? 자, 그러면 가까운 사람들은 여럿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자, 나는 내일이 생일이다. 없어요? 이틀 뒤 생일이다. 삼 일.
시월 십삼일. 자, 시월 십삼일보다 앞이다. 네? 구월 십오일. 아, 지난 건 안 돼요. 네. 언제요? 예? 시월 십일일.
저기 저기 저쪽 저쪽 분도 계시는데?
네. 가운데. 시월 육일. 자, 이거 확인할 길이 없네, 근데 이거.
시월.
민, 민증 까자고요? 네. 그리고요, 또 시월 육일, 또 시월 삼일 개천절. 네.
경매 분위기로 약간 <laughs>
네. 자, 경매 분위기 난다, 진짜 진짜.
경매 분위기인데 이게요?
네, 우리 아, 시월 오일? 시월 오일? 이, 이쪽은 삼 일. 네. 없으시죠? 자, 그러면 이 일 있으세요?
이 일 있으세요?
시월 이일. 자, 막 던져봅니다, 이제. 네. 그러면 일단 시월 삼일?
시월 삼 일이요?
네, 개천절.
어, 개천절.
네.
어, 금방이네요, 진짜.
나가셔가지고요. 나가셔서 민증을 까신 다음에 나 시월 삼일이다. 네, 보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되시, 되셨죠?
어, 네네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어, 일단 두 곡을 또 연달아서 한번.
됐습니다. 네. 네네.
첫 곡이 La Valse Margot.
네.
네, 네, 여러분들 네, 그래요.
라발사마고.
네, La Valse Margot. 네, 어떤 곡입니까, 이 곡?
아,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요?
네네. 네. 뭐 재즈 곡이겠죠.
어, 네. 약간의 뮤제트 곡이라고 해야 될까요?
뮤제트.
네, 이게 어, 프랑스에서 굉장히 이게 삼박자 곡으로 네, 좀 유명한 그런 장르라고 해야 될까요?
뮤제트는 뭔가요? 네.
하여튼 그렇죠.
그럼 마고의 춤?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네, 마고의 춤, 발스.
네. 발스. 네. 발스와 두 번째 드릴 곡은 Made in France.
네, 맞습니다.
네. 이 두, 이 두 곡을 여러분들께 이어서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